피를 맑게 해주는 음식 TOP7. 고지혈증, 뇌졸중, 심장병을 이 7가지 음식으로 혈액 속 찌꺼기를 줄이고 혈관을 청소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식품영양학회에 따르면 혈액 점도, 염증, 콜레스테롤 수치는 식습관만 잘 바꿔도 크게 개선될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피를 맑게 해주는 음식 TOP7 알려드릴게요. 시작 전 태양을 두 번 누르시면 우리 가족 건강운이 올라갑니다. 1. 등푸른 생선. 오메가3 지방산이 혈전을 막고 혈액순환과 중성지방 수치를 개선해주며 혈관벽을 부드럽게 해주고 심장 부담도 줄여줍니다. 2. 마늘. 알리신 성분이 혈액 점도를 낮추고 혈압과 혈당을 안정시켜주며 혈류를 원활하게 흐르게 합니다. 3. 양파. 퀘르세틴이 혈관 속 염증을 줄이고 혈액이 끈적해지는 걸 예방합니다. 천연항산화 성분이 콜레스테롤 산화도 막아줘요. 4. 토마토. 라이코펜이 혈소판 응집을 막아주고 혈관을 부드럽게 유지해주고 혈관 벽 두께를 줄여 동맥경화 위험도 낮춰줍니다. 5. 브로콜리. 설포라판이 혈관 내 독소를 해독하고 세포 손상과 염증을 억제해줍니다. 활성산소를 줄여 혈관 노화를 늦추는 데 좋습니다. 6. 올리브유. 지중해식 식단의 핵심 식품으로 좋은 지방이 혈류 흐름을 원활하게 도와줍니다. 불포화 지방산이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는 데 도움돼요. 7. 양배추. 글루타민과 비타민 K가 위 점막 보호뿐 아니라 혈액 응고 균형에도 도움을 줍니다. 혈관 손상 시 과도한 출혈과 혈전 생성도 동시에 예방해줍니다. 가족이나 지인에게도 가볍게 공유해주세요. 관련 정보는 아래 설명란에 정리해뒀어요.